오십오 세 이경화라고 해. 원예치료 전공 이 학년이야. 요양원 시설장이야. 틈새 시간과 주말을 이용해 삶의 질 상승과 취미활동 차원에서 지원했어. 멋진 곳. 원예치료 공부해보고 싶어서. 플로리스트 자격증 과정이 기억에 남아 꽃을 마음껏 만져볼 수 있어서 좋았어. 온라인 학습과 대면 수업을 병행해서 좋아. 활기가 생겼어. 아직은 없지만 지금까지 하던 일이 아니라 다른 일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됐어. 원예 치료를 바탕으로 창업을 해보고 싶어. 꼭 한번 도전해봐. 정말 좋아. 같이 즐겨볼래?